안녕하세요. 인니산 인니초입니다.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와서 자가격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에 있으면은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아, 한국 가고 싶다. 근데 또 한국에 좀 오래 있다 보면은 아, 인도네시아 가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이게 저뿐만 그런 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한국에 있는 사람들 다 똑같이 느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인도네시아에 있으면은 한국보다 이런 게 좀 나이스하고 또 한국에 있으면은 인도네시아보다 이게 나이스하다 라는 걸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일단 처음으로 인도네시아 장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처음으로는 그냥 싼 물가. 그냥 제가 비교를 좀 하자면은 인도네시아에서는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3,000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맥도날드 빅맥 세트가 4,000원 정도 하고, 그리고 코카콜라 500원 좀 안 합니다. 뭐 한국이랑 비교하면 굉장히 싸죠. 굉장히 싼 물가. 뭐 이것 말고도 되게 많은데 물가가 한국보다는 한 30% 정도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가고 싶다, 한국 가고 싶다 얘기하다가 한국 와서 물가 몇 번 얻어맞으면은 다시 인도네시아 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이게 제일 나이스할 것 같은데 싼 인건비. 이게 싼 인건비가 뭐냐면은 일단 기사랑 가정부랑 유모 이 세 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요게 굉장한 장점이죠. 인도네시아 오는 것 중에 제일 포인트가 아닐까. 한국에서는 가정부, 기사, 유모 이런 거는 내가 하고 말지 어떻게 내가 누굴 고용합니까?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 않나, 한국에서는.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거의 일상입니다. 그리고 이 인건비가 또 싸니까 마사지랑 네일 아트 이런 게 싸요. 인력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인력으로 하는 거. 마사지가 뭐 2시간에 10,000원 안쪽이고, 네일 아트도 제가 안 해봤지만 그것도 싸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이 인도네시아 오면은 꼭 해야 되는 거, 1일 1 마사지 플러스 1일 1 네일. 1일 1 네일 가능한가? 한 손가락씩 하면 되나? 여튼 그렇다고 합니다. 싼 기름값. 이 싼 기름값이 이제 어디로 파생되냐면은 택시값도 싸고 그랩값도 싸고 배달료도 쌉니다. 인건비도 싸고 기름값도 싸니까 이것까지 다 파생되겠죠. 기름값이 원화로 치면은 리터당 한 700원 정도 합니다. 700원. 그거 플러스 이제 인건비도 싸다 보니까 택시 기본 요금은 600원 정도 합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. 한국은 한 3,000원만 하지 않나요? 제가 안 타봐서 잘 모르겠는데 여튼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한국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다. 배달도 뭐 동네는 그냥 동전이에요. 몇백 원에 치이고 한 6, 7km, 한 10km 이내가 한 2,000원에서 한 그 정도 나옵니다. 2, 3,000원? 한국에서는 5보 이상은 2, 3,000원이잖아요. 근데 인도네시아는 5, 6km 이상이 2, 3,000원이다. 아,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굉장히 슬로우합니다. 슬로우해요. 이 슬로우한 게 어떻게 보면은 좋고 어떻게 보면 안 좋은데, 좋은 거는 많이 스트레스가 한국처럼 없죠. 왜냐면은 슬로우하니까 다들 그냥 아, 뭐 오늘 할 거 조금 이따가 할까? 아니면 내일 할까? 뭐 이런 느낌이고 다들 슬로우해서 그냥 기다려요. 네, 그리고 동남아다 보니까 날씨가 항상 좋습니다. 항상 30도 정도를 유지해요. 조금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항상 따뜻하죠. 그래서 날씨에 대한 거는 스트레스가 없습니다. 그냥 단지 비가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안 오고 뭐 그 두 개?
네, 이제 한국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국 장점 일단 첫 번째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도네시아랑 딱 비교했을 때 이게 제일 커요. 아까 그 물가 싸다는 거 있잖아요. 이 물가 싸다는 걸 그냥 싸대기 때릴 만큼 이게 나이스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의료비. 한국은 정말 의료 시스템이 정말 잘 돼 있어요. 이 해외에 살다가 보면은 엄청 잘 돼 있어요. 한국은 진짜 뭐 감기 걸리거나 뭐 이런 짜잘한 것도 다 병원 가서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혜택을 받잖아요. 근데 인도네시아는 그냥 짜잘한 걸로 그냥 10만 원도 나가고 20만 원도 나가고 그래요. 링게 같은 거 꼽으면은 더 크게 나가겠죠. 제 아는 동생이 인도네시아에서 맹장이 걸렸는데 맹장에 한 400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400만 원에 수술 자국도 많이 남았죠. 근데 한국이었으면 한 40만 원 정도의 수술 자국도 거의 없다. 그래서 이런 물가 싼 거, 아까 말했듯이 뭐 코카콜라 싸고 뭐 맥도날드 싸고 스타벅스 싸고 이런 거 아무리 모아봤자 한 번 아프면은 그냥 한 방에 나간다. 그 다음에는 또 주유값이 싸다. 인도네시아는 이슬람 국가라 그런지 몰라도 세금을 많이 매겨요. 그래서 식당에서 소주 한 병 먹으면은 15,000원이고, 근데 한국은 한 4,000원 정도 하죠. 그래서 뭐 일상적인 걸로 아껴봤자 소주 한 번만 먹으면은 또 그걸로 또 또이또이 된다. 그래서 한국 왔을 때 소주를 많이 먹고 인도네시아 갔을 때 나시고랭을 먹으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유흥. 인도네시아에 있다가 한국으로 오면은 굉장히 해피한 게 코로나 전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은 저녁 10시다. 그러면 한국은 그때부터 시작인데 인도네시아는 그때 집에 갈 생각해야 돼요. 정말로 그렇게 할 게 없어요. 낮에는 한국은 뭐 많잖아요. 시즌별로도 많고 갈 데도 많고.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야 어디 갈까 그러다가 야 오늘 쇼핑몰 가자. 야 저녁에 뭐 할까? 쇼핑몰 가자. 야 다음 주에 뭐 할까? 쇼핑몰 가자. 그게 거의 끝이다. 그래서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한국이 굉장히 나이스하죠. 네, 그리고 다음으로는 치안이 굉장히 좋습니다. 한국은 치안이 굉장히 좋은 나라예요. 근데 인도네시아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그거에 비해 한국은 좋죠. 사실 어딘가나 똑같긴 하겠죠. 위험한 시간에 위험한 데만 안 가면 되는데 그걸 제외하고도 인도네시아보다는 치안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걸을 곳이 많아요. 뭐냐면은 동네에 그냥 이 산책 가더라도 굉장히 갈 데가 많잖아요. 근데 이거를 한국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. 인도네시아 살다가 가면은 느껴요. 아, 한국이 정말 좋은 나라구나. 인도네시아에 있으면 걸을 데가 없어. 걸으면 바로 오토바이랑 그냥 간접 키스 해야 돼, 맨날. 그 정도로 걸을 데가 없어요. 걸을 데가 있는 데는 정말 한정적이고, 그래서 운동장 같은 데를 가는데 거기는 돈을 냅니다. 인도네시아는 아직까지 1,000원인가 2,000원 내고 운동장 걸어 다닐 수 있어요. 그 정도로 걸을 데가 없다. 그러니까 한국은 어딜 가든지 내가 운동하고 싶으면은 어딜든지 걸어 다닐 수도 있고, 뭐 철봉 이런 거 다 이쁘게 잘 돼 있잖아요. 인프라가 잘 돼 있다고 하는데 인도네시아에 있다가 한국 오면은 정말 많이 느낍니다. 네, 그리고 다음으로 빨리빨리 문화. 이게 어떻게 보면 좋고 어떻게 보면 안 좋은데, 아까 인도네시아는 굉장히 슬로우하죠. 굉장히 빠릅니다. 이 빠른 거를 좋다고 제가 느끼는 거는 일 처리가 굉장히 빨라요. 한국은 한 오전에 일 처리 다 끝내놓고 또 다른 거 할 수 있는데, 인도네시아는 그 일 처리 내일까지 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병원을 가면은 오전에 병원 가서 진료받고 약을 받는데 약 받는데 2시간 걸려요. 그래서 이제 노하우가 생겼으니까 저는 딱 다음날 와서 그냥 약 제조된 거 가져갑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예로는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한국은 30초 커트 치잖아요. 근데 인도네시아는 3분 정도 걸립니다. 한 아이템 5개 딱 갖다 주면은 한 3분 정도 걸려요. 이 찍고 뭐하고 뭐하고 봉투 열고 또 다 넣어주고 이러는데 3분 걸리는데 만약에 거기서 카드 계산을 한다? 1분 추가. 그래서 빨리빨리 문화가 좋아서 외로울 틈이 없다. 야, 술 먹을 때도 야 빨리빨리 먹고 야 빨리빨리 집에 가서 또 내일 아침 빨리빨리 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게 뭐 일상이죠. 어떻게 보면 좋은 거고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은 굉장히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죠. 지하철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나라입니다. 그래서 이것만 잘 이용하면 사실 어디든 편하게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인도네시아는 불편해. 무조건 택시나 그랩을 타야 됩니다. 그거 아니면은 대중교통을 솔직히 이용하기는 쉽지 않아요, 아직까지. 그래서 한국이 그게 좀 나이스하다. 또 인도네시아와 또 비교하자면은 교통체증이 그래도 많지 않은 거예요. 인도네시아는 만약에 금요일 퇴근 시간 얻어 걸렸다? 그러면은 이제 1km에 1시간 생각하고 가야 됩니다. 근데 한국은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교통 인프라가 아주 나이스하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도네시아 살면은 제일 그리운 게 사람입니다. 사람. 뭐 인도네시아에 살던 사람이면은 뭐 다를 수 있는데 저는 20대 후반까지 한국 살다가 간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한국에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그거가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. 인도네시아 있다가 한국 가고 싶다 그러면은 사람 때문에 가고 싶지 않나. 뭐 음식, 뭐 날씨, 뭐 이런 거 다 중요한데 그래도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부모님도 여기 계시고 친구들 다 여기 계시고 그래서 한국이 그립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인도네시아에 살거나 아니면 한국에 살거나 그냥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되지, 뭐 인도네시아에 있으면 또 한국은 뭐 이게 얼만데 소주 얼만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, 그리고 한국에 있으면 또 인도네시아는 뭐 이게 택시비가 얼만데 뭐 이렇게 생각하면은 못 살아요, 내가 보기엔. 그래서 어디에 계시던 그냥 거기에 맞춰서 사는 게 나이스하다. 그럼 저는 또 자가격리하러 가보겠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Не мешай.